안녕하세요. 먹거리를 골라드립니다. 우리가엔입니다. 저희 회사의 슬로건이 먹거리를 골라드립니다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제가 어떻게 개인으로서 먹거리를 바로잡게 되었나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앞으로 이제 굉장히 많은 수십 편의 영상을 통해서 고객님한테 전달될 예정이 되겠습니다. 어, 이 고민은 이천 년 정도로 올라가는데요. 이제 한 명의 소비자로서 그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 먹거리를 고민하고 찾고 어, 결국에는 판매까지 하게 된 건데요. 좀 건강에 대한 염려가 많으신 분이나 특히 가족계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알레, 알레르기 이런 가족 질환이 있으신 분들, 저도 그랬지만 아토피, 요즘은 자녀분들 아토피가 굉장히 심하죠. 이런 자녀를 두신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전문적으로 이 먹거리를 공부했던 사람이 아닌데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한계도 있고 모자란 점도 있겠지만 똑같은 소비자의 눈높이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먹거리를 갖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문가분들이 얘기해 주시는 부분에서도 상당히 좀 문제점이 있다, 있더라고요. 틀린 것보다는 보다 소비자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올바른 기준, 먹거리를 제대로 고르려면 올바른 기준, 생각하는 방식을 고쳐야 되는 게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먹거리를 들어서게 된 데는 크게 두 가지의 계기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천 년에 저희 아버님이 예순네 살에 비교적 요즘은 굉장히 젊은 나이이시죠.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게 또 췌장암이라고 하는 암이었는데요. 곧 이어서 저희 첫째 아이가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들어오고 그러면서 이제 식생활이 좀 무너지게 돼 있죠. 그때쯤에 학교를 통학하고 그러면서 이제 많은 군것질을 하게 되고 그러는데요. 그러면서 아토피가 심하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 한 삼십 년, 사십 년 정도의 알레르기 질환을 오래 갖고 있던 사람이거든요. 이 네이저 알러지나 어, 피부 알레르기 이런 것도 가지고 있었지만 나중에 천식으로 발전이 돼서 굉장히 고생을 했던 사람인데, 제가 가졌을 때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요. 아이가 갖게 되니까 어, 이게 정말 간과할 수 없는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집중적으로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것이 오늘날 제가 이 길에 들어서게 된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그 충격적인 사건을 겪으면서 내리게 된 결론은 먹거리나 건강은 어떤 법칙이, 비율의 법칙이 있는 것 같다. 그것은 제가 이름 붙인 건데 사 대 육의 법칙입니다. 유전적인 게 사, 그리고 후천적인 습관, 먹거리 습관이 육이라는 거죠. 유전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고 크긴 하지만 이 자극 요소를 줄여줌으로써 알레르기 같은 건 경감도 시킬 수가 있겠고요. 암이라든지 이런 것에 발병률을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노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 육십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시작한 게임의 결과를 갖다가 말씀드리면요, 좋은 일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근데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정의 불화였습니다. 제가 그때는 그 장모님하고 같이 살았는데요. 장모님 너무도 잘해주시긴 했는데 제가 아이 때문에 이제 먹거리에 대해서 간섭을 하고 주방을 들, 이 들락거리니까 장모님이 어느 날 조용히 부르시더니 그러더라고요. 아니 사위, 내가 해주는 것에 불만이 있나? 불만 있으면 얘기를 하지 왜 남자가 이렇게 부엌을 자주 들락거리느냐 라는 얘기였는데요. 물론 잘 해결이 됐고요. 그거 외에도 먹거리 이렇게 고치다 보니까 사실은 와이프도 좀 싫어했고 특히 아이가 굉장히 거부감이 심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가 제가 먹거리 그 육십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시작한 먹거리 개조 이 전투의 나쁜 부분이었고 나머지 이제 다 좋은 것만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좋았던 첫 번째는요, 저희 아이가 아토피가 경감이 되고요. 병원에서도 스테로이드만 바꾸면서 한 육 개월 동안 치료를 하다가 끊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놀라운 것은 한 일, 이 년쯤 지나고 나니까 제가 천식약을 안 먹고 제 알레르기가 이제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두 번째로는 이 미각이 굉장히 좋아지면서요, 맛을 즐기게 됐다는 거죠. 세 번째는 보다 이거 돈이 덜 듭니다. 일단 먹거리 습관이 잘못되거나 그러면은 이제 유행하는 먹거리 찾는다든지 기본적인 영양소가 모자르면서 뭐 카더라, 무슨 영양제 이런 걸 많이 찾잖아요. 저는 아주 일부 빼놓고는 그 이후로는 각종 영양제제, 건기식 이런 것은 거의 먹지 않습니다. 이 올바른 식단, 올바른 먹거리 선택하게 되면 돈이 훨씬 덜 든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생긴 좋은 효과는요, 어, 먹거리가 굉장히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게 됐습니다. 제 체질이 어떻고, 제 습관이 어떻고, 제 식습관이 어떻고. 그래서 결국은 좋은 습관이 생긴 거죠. 선순환이 생겼습니다. 하나하나 먹거리를 따지고 저를 되돌아보게 되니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요. 행동이 고쳐지고요. 습관이 이제 좋은 쪽으로 됐고 여러 가지 건강에서 개선되는 점들이 그냥 쫓아오더라고요. 가장 중요하고 사실은 좀 추상적인 얘기가 되겠지만 삶의 중심까지 잡히게 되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중요한 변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꼭 한번 당신이 드시는 먹거리 한번 뒤돌아보셨으면 좋겠다. 당신에 대한 이해와 함께 건강도 좋아지고 지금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없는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요, 직접적으로 어떻게 먹거리를 고쳤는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일, 이 년도에 인터넷 카페 들어오니까 저를, 저 같은 고민한 부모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읽어봤더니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한 거는, 아, 먹거리를 고쳐보자. 집안 환경, 스트레스 줄이는 거 이런 건 할 수가 없겠지만 먹거리를 갖다가 바꾸게 되면 자극을 줄일 수가 있겠고 애가 건강해지면 누르는 힘이 생겨서 알레르기 발현이 덜 나니까 먹거리를 고쳐보자 해서 첫 번째 했던 게 많이 먹는 거를 갖다가 수십 가지를 이렇게 쭉 썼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곳곳에 메모가 있거든요. 한 열세 가지로 지금부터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열세 가지는 뭐 완성된 이론도 아니고요. 제가 그 전문가도 아니어서 모자란 점이 많지만 꼭 참조를 하셨으면 하는 것은 전문가가 됐던 어느 사람이 얘기를 할 때 한번 이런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셔라. 요즘은 너무도 그냥 믿을 수 없는 근거 없는 얘기들이 난무하고 있거든요. 뭐가 옳은 거야 이런 의문들 많으시잖아요. 생각의 중심을 잡는 데 아주 중요한 그 역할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어떤 특정의 낱개의 사실이 먹거리가 좋다가 아니라 그런 먹거리를 생각, 고를 때는 어떤 점을 좀 생각을 해봐야겠구나. 그래서 생각하는 힘을 어, 드렸으면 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는요, 주곡이었습니다. 주곡. 현미의 중요성, 밥의 중요성 굉장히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는데요. 밥 하나만 바꾸셔도 식단의 삼십 퍼센트가 좋아집니다. 쌀과 밀가루에 있어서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될 첫 번째 문제는요, 영양이 있죠. 영양. 도정 때문에 백미와 현미 그런 것처럼 또 백밀과 통밀이 있죠. 도정을 했는가 안 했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위생입니다. 꾸준히 매일 먹잖아요. 예를 들면 뭐 쌀하면 이천 쌀이라든지 뭐 예전에 이렇게 유명했던 지역들이 있는데요. 현장을 실제로 가보면요, 차도 너무 많고 공해가 너무 심한, 심합니다. 물도 더럽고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주식으로 먹는 것일수록 위생이 아주 중요하구나. 그래서 공해로부터 멀고 깨끗한 물로 키우고 이런 것이 아주 중요하더라고요. 밀가루 같은 것은 소화를 갖다가 못하기 때문에 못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줄 몰랐습니다. 해외에서 밀가루 들어오기 위해서는 전처리를 하게 되거든요. 밖에 내놓더라도 썩지도 않고 곰팡이도 안 씁니다. 한 육 개월 동안 내놓더라도 그대로죠. 꼭 영양 때문이 아니어도 여기에는 뭔가 우리가 섭취하기에는 문제가 있는 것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거든요. 주식이 되는 쌀과 밀가루에 대해서는 한번 꼼꼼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다. 두 번째는 고기입니다. 고기. 단백질 원으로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아토피 환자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보니까 건강한 고기가 없더라고요. 소, 돼지, 닭, 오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다 다른 고기 같지만 얘들이 먹는 사료가 한 구십 퍼센트가 다 똑같습니다. 옥수수 기본, 콩 기본으로 한 사료여가지고 모양만 다를 뿐이지 성분들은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죠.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당신이 먹는 것이 당신을 만든다. You are what you eat. 그렇게 보면 소고기 비싼데도 먹으려고 기를 쓰고 막 그러는데 고기서 고기더라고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먹거리 하면서 아, 이거 괜히 광분할 필요가 없구나. 우리가 그리고 고기, 고기 맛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 사료에 의해서 키워진 지방에서 나는 독특한 냄새고요. 그 성분들이지 실제 고기 맛을 즐기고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무엇을 먹이느냐, 어떤 사료를 먹이느냐, 특히 소나 닭 같은 경우는 풀을 얼마나 먹이느냐가 아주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우유하고 계란입니다. 저희 아이를 보니까 우유하고 계란 뭐 이걸 안 먹는 날이 없더라고요. 이천십이 년 통계인가를 보면 그 국민 일 인당 이백십삼 개의 계란을 먹고요. 십육 년인가 십칠 년의 통계를 보니까 늘어났더라고요. 이백사십 개 정도. 어린이들은 더 많이 먹습니다. 왜냐하면 각종 유제품, 빵, 과자 이런 걸 많이 먹잖아요. 이걸 좋은 걸 찾아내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더라고요. 이 먹거리 쪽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경구지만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은 당신이 먹는 것에 다름이 아니다 라는 거죠. 좋은 계란, 좋은 우유 똑같더라고요. 어떤 사료를 먹느냐, 그리고 특히 풀을 먹느냐입니다. 풀을 먹인 소의 우유, 그리고 그것을 만든 치즈, 닭이 낳은 계란, 이걸 찾아야 되더라고요. 무엇을 먹었는가를 꼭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상식으로 볼 때는 버터 이런 거는 뭐 고지혈증, 고지혈증, 혈압 이런 데 절대 안 좋은 거 있는데, 이제 그때 보게 된 책 중에 하나지만 옥수수의 습격 같은 거 이렇게 보게 되면 뭐 티비에서도 많이 나왔는데요. 이 버터를 먹고 고지혈증이나 이 비만을 갖다 고친 사례들도 있거든요. 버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성분인 거거든요. 풀 안에 우리가 얘기하는 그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쓰리나 오메가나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먹는 것을 좋은 것으로 하시면 아주 효-, 좋은 효과가 난다는 거고요. 네 번째는요, 육류 가공품입니다. 대표적인 게 소세지, 어묵, 만두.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것들은 먹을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런 걸 워낙 좋아하게 되는데 맨 처음에 이런 것들의 문제점은 이제 첨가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생각에 좀 다릅니다. 전문가분들이 이런 것들의 첨가물 얘기를 하는데요. 원리적으로 보면 첨가물을 왜 썼는가를 생각해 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원재료가 안 좋기 때문이라는 거죠. 요즘은 좀 원재료도 좋은 걸 쓰려고 하는 쪽이 많이 생겨나고는 있지만 여전히 이런 가공품들은 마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원재료를 갖다가 품질이 안 좋은 걸 쓰고 사실은 향신료나 여러 가지 첨가물로 내는 거거든요. 이게 근본적인 문제점과 핵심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사업자가 돼서는 저도 어묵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어묵 제가 팔 수 있는 거 찾는데 오 년 걸렸습니다. 소세지도 그 찾아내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있긴 있더라고요. 좋은 원재료를 쓴 것과 첨가물까지 잘 컨트롤이 된 이런 가공품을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일 편 잘 들으셨나요? 먹거리를 갖다가 잘 고치게 되면 좋아지는 것이 너무 많다. 그리고 그런 것에서 생각하는 기준을 단편적으로 뭐 어떻게 좋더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생각하는 힘을 잘 기르시자라는 게 되겠고요. 이 편 영상부터는 저도 집중적으로 제가 이렇게 범주를, 먹거리 범주를 묶거든요. 그 각 범주에서 어떤 점을 고려해서 선택을 하셔야 될 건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먹거리를 고를 것인가? 어떤 기준이 각 먹거리에서 중요한가? 나는 어떻게 나의 먹거리를 바로잡았나?